드림웍스 스튜디오의 신작 애니메이션 와일드 로봇. 뉴욕 타임즈 베스트셀러였던 작가 피터 브라운의 동명 동화책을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폭풍으로 인해 외딴 섬에 조난당한 로봇 로즈가 다양한 동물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성장해 나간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흑백 일러스트인 원작과는 달리 드림웍스 특유의 아름다운 색감과 섬세한 애니메이션이 돋보이는 것이 특징이죠. 이 작품은 지난 6월 11일 애니메이션계의 칸 영화제라고 불리는 안시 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에서 사전 공개되어 관객들의 기립박수를 받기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지난 3월 티저 예고편 공개 직후부터 2024년 최고 기대작으로 여기던 작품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 이 영화에 바라는 마음이 조금은 달라졌습니다. 이 영화가 재밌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 영화가 흥행했으면 좋겠다로요. 영화 와일드 로봇의 흥행을 진심으로 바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속편과 리메이크, 리부트가 주류를 이루고 있는 현재 애니메이션 시장에서 이례적인 메이저 스튜디오의 고퀄리티 신작이기 때문이죠. 픽사의 최고 크리에이티브 책임자이자 인사이드 아웃, 업, 소울 등 수많은 명작을 만든 감독 피트 닥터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들 우리에게 왜 독창적인 작업을 하지 않느냐고 묻는다. 그런데 독창적인 신작을 만든다고 해도 사람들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보지를 않는다. 반대로 속편을 만들게 되면 나 저거 봤던 거야, 나 저거 좋아하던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런 면에서 속편의 가치가 생겨난다. 그리고 피트 닥터가 인터뷰에서 말했던 그대로 그가 제작에 참여한 인사이드 아웃 2가 개봉 열흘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어서는 대성공을 거둔 만큼 이 같은 속편 러쉬는 더욱 가속화될 것이 자명해졌죠. 이러한 업계의 현실 속에서 드림웍스 스튜디오는 전에 없던 신작을 기획, 투자해서 완성까지 해냈다는 점 때문에 이를 높이 평가하고 싶은 것입니다. 물론 작품성과 인기가 검증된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했다는 측면에서 그들도 안전한 선택을 한 것뿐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그러나 매력적인 원작 스토리를 기반으로 스튜디오만의 개성이 담긴 세계를 재창조하는 것은 그 자체로 새로운 시도이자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보편적으로 널리 알려진 동화를 원작 삼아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낸 명작으로 만들어낸 디즈니 르네상스 시절의 수많은 애니메이션처럼 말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저희 이전 영상들에서 말했다시피 콘텐츠 과잉이라고 불리는 지금 시대에는 그저 잘 만들었다는 이유만으로 극장용 영화의 흥행을 장담할 수는 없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단 한 명에게라도 더 이 영화의 가치가 알려졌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요. 영화의 완성도가 부족하거나 대중성이 떨어져서 흥행하지 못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영화의 존재조차 알려지지 않아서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상황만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그것이 바로 한 명의 애니메이션 덕후로서 이 영화가 재미있었으면 하는 기대감과 이 영화가 잘 되었으면 하는 응원을 동시에 담아내는 이유입니다. 저는 영화를 일종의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아티스트와 기술자들이 창조해낸 세계를 러닝타임 동안 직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여행이요. 그렇기에 하나의 작품에서 그려낸 세계를 차근차근 확장해 나가는 속편만큼이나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는 신작의 역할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볼 수 있는 선택지가 속편밖에 없다는 관객들의 불만과 신작을 안 보니까 속편만 만들 수밖에 없다는 제작자의 하소연이 한데 뒤엉킨 지금, 부디 10월 2일에 개봉할 드림웍스의 신작 와일드 로봇이 메이저 애니메이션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올 멋진 작품으로 나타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